음. 아, 죄송해요. 일이 늦어져서요. 아, 시식을 시작했나요? 어, 어,
<laughs> 딱 맞게 왔구나. 자, 갓 나왔으니 먹어보거라.
어, 음, 음.
이 녀석, 급하게 먹느라 데었나 보구나. 괜찮으냐? 물 좀 줄까?
아, 아니에요. 그냥 어째선지 좀 매워서요.
어... 맵다고? 어!
아, 추위를 쫓는 효과를 높이려 이 몸이 절은 고추를 넣은 소를 개발했거든. 물론 절은 고추가 매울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여 신학에게 오장산에 가서 매운맛을 중화할 청심을 따오라 했지.
식기 전에 어서 먹어. <laughs> 어느 게 내가 한 거고 어느 게 신기로 한 거게.
어?
어, 어, 어.
어, 이건 좀 다르네.
아, 그건...
잠깐만!
어.
그거 맛도 좀 다르지 않아?
달라? 어, 그러게. 유달리 맛있어.
이 몸의 비법 요리이니 <laughs> 당연하지. 이걸론 양이 모자라겠구나. 몇 접시 더 만들어 오마.